몇십몇 곱하기 몇을 구해볼까요? 네 번째, 할아버지 할머니께 드릴 간식으로 한과를 사려고 합니다. 사야 할 한과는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한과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즐겨 드시는 간식이래. 한 봉지에 서른여섯 개씩 들어있네. 그럼 네 봉지를 사면 몇 개가 되지? 한 봉지에 한과가 서른여섯 개씩 들어있는데 요거를 네 봉지를 사면 한과는 총 몇 개인가 라는 거야. 한과는 모두 몇 개쯤일지 어림해 보세요. 한과가 한 봉지에 서른여섯 개 들어있으니까 한 봉지에 마흔 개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네 봉지니까 요거는 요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사십이 네 번이니까 요렇게 구해도 되겠지. 그러면 요렇게 하면 팔십, 요렇게 하면 팔십, 또 요렇게 하면 팔 더하기 팔은 십육이니까 하고 십육이고, 우리는 지금 십을 뺀 거니까 여기 동그라미 하나 더 붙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백육십 개. 그러니까 어림해서 백육십 개인데 우리는 원래 사십, 마흔 개가 아니라 서른여섯 개였잖아. 그러니까 대강 백육십 개보다 조금 적겠다. 요 정도로 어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한과는 모두 몇 개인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서른여섯 개가 네 번이니까 삼십육을 네 번 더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삼십육과 사를 곱해서 구할 수도 있어. 자, 요거 이렇게 구하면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은, 자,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은 육과 육을 더하면 십이, 받아올림하고 삼과 삼을 더하면 육, 그 다음에 받아올림한 일을 더하면 칠, 이렇게 칠십, 칠십이가 되지. 그리고 이거에 칠십이니까 또 여기서 삼십육 더하고 삼십육 더하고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요거렇게 가면 칠십이라는 걸 바로 알잖아. 그 다음에 다시 칠십이와 칠십이를 더하면 되겠지. 이와 이를 더하면 사, 칠과 <coughs> 아이고 아이고 오늘 좀 추워서 기침이 나네. 칠과 칠을 더하면 십사, 십사라기보다는 백사십이지. 이렇게 적으면 백사십사. 그래서 한과는 총 백사십사 개, 백사십사 개가 될 거야. 음, 이제 이 곱셈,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곱셈을 배우는 거니까 곱셈으로는 어떻게 구하느냐, 수모형으로 한번 알아보자. 한과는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곱셈식은 서른여섯 개가 들어있는 한 봉지가 네 봉지 있으니까 삼십육 곱하기 사가 되는 거지. 그리고 이 수모형이 신모형 세 개, 일 모형 여섯 개가 있으니까 삼십육을 나타내는 수모형이야. 이게 이런 수모형이 네 개가 있는 거지. 그러면 기본적인 방법은 똑같아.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그 다음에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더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일의 자리를 더하다 보면 십이 넘어가는 경우가 생기겠지. 그러면 그거를 열 개 묶음으로 만들어서 십 모형으로 넘겨주는 그런 원리인 거야. 지금 일의 자리끼리 더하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를 더하는 거잖아. 일, 일 모형만 더하면 이렇게 더하는 거지. 그냥 딱 보기에도 십보다 클 것 같잖아. 그리고 이거는 육을 네 번 더하는 거니까 육과 사를 곱하는 거와 같은 거지. 그러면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그래서 일 모형끼리 더하면 이십사야. 음. 그리고 십 모형은 삼십. 그러니까 십 모형 세 개짜리가 네 번 있는 거니까 이거는 삼 곱하기 사가 되겠지. 그리고 이거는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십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백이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십 모형끼리 더한 거, 그 다음에 일 모형끼리 더한 거를 더해주면 최종적으로 전체 곱셈식의 답이 되는 것인데, 그러면 백이십과 이십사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일의 자리끼리 영과 사를 더하면 사, 십의 자리 이와 이를 더하면 사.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는 백이 있고 여기는 십이니까 백의 자리수가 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백의 자리수는 일. 그래서 백사십사. 그래서 백사십사 개가 되는 거야. 그럼 어림한 결과는 백육십 개였는데 백육십 개보다 뭐 좀 적, 좀 많이 적네? 좀 많이 적지만 아무튼 어, 어림한 결과와 좀 차이가 있지만 백 뭐 몇 개가 된다. 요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 자, 요거 곱셈, 세로 곱셈식으로 나타냈는데 이걸 보자. 여기 연하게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여섯 개가 있어. 그 다음에 곱하기 사가 있고, 그러면 방금 아빠랑 같이 한 것처럼 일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을 해보면 일의 자리 육, 그러니까 일 모형 여섯 개와 사를 곱하면 이십사가 되잖아. 그럼 이십사라는 거는 십 모형 두 개와 일 모형 네 개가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일단 이 모형을 만들어 놓고 이십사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십 모형 세 개, 삼십, 그 다음에 사를 곱하면 십 모형이 열두 개가 되겠지. 그럼 십 모형이 열두 개가 막 이렇게 있을 것인데, 이 십 모형을 열 개를 합치면 백 모형이 되잖아. 그러니까 십 모형 열두 개는 백 모형 한 개와 십 모형 두 개와 같은 거지. 음.
그래서 일의, 일의 자리를 곱셈식을 하면 이십사가 되고 십의 자리를 곱셈식으로 하면 백이십이 되니까 이제 이십사와 백이십을 더하면 되는데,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로 사와 여기는 일, 일의 자리 수가 없으니까 그냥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와 이를 더하면 사가 되니까 십 모형은 네 개, 그 다음에 백 모형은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지. 그래서 백사십사가 되는 거야. 음, 백사십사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 백사십사는 결국 삼십육 곱하기 사를 하는데, 어, 일의 자리를 먼저 해서 이십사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백의 자리를 해서 백이십을 구하고 이거를 더해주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한 번 더 덧셈식을 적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올림을 해도 돼. 육 곱하기 사를 하면 이십사잖아. 그럼 이렇게 안 적고, 어, 십의 자리 이십을 올렸다. 다음 계산할 때 반영할 것이다 라고 해서 여기는 사만 적고 작게 이를 적는 거야. 그 다음에 삼십과 사를 곱하면 십이라는 걸 알지? 그러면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아니면 옆에 작, 조그맣게 적어도 돼. 이렇게 적고, 근데 원래 남아있던 이가 있으니까 이를 여기다 더해주면 십사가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에 계산할 수 있지. 물론 너 머릿속으로는 한 번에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단계적으로 일의 자리 값, 십의 자리 곱셈 값을 해서 두 개를 더하는 건데, 그거를 머릿속에 두 단계로 계산한 거를 이렇게 적어줘도 되고, 아니면 좀 익숙해지면 이렇게 머릿속으로는 두 단계로 생각하지만 적을 때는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도 있는 거야. 뭐 한 번에 하는 건 아니지. 여기 올림이라는 거를 적어주는 거긴 하니까. 음. 이것도 해보자. 육십이 곱하기 칠, 이와 칠을 곱하면 십사, 육과 칠을 곱하면 사십이, 사실은 사백이십인 거지. 요거를 더하면 일의 자리 사, 십의 자리 삼, 백의 자리 사, 그래서 사백삼십사야. 요거를 한 번에 계산을 하면 이와 칠을 곱하면 십사니까 일의 자리 사를 적고 여기다가 일을 올려줬고, 그 다음에 육, 칠, 사십이니까 사십인데 일을 더해줄 거니까 사십삼. 음, 같이 이렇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오십삼과 육을 곱하면 삼과 육을 곱하면 십팔, 오와 육을 곱하면 삼십, 그러면 이걸 더하면 삼백십팔이 되는 거야. 이것도 한 번에 해보자. 오십삼과 육을 곱하면 삼과 육을 곱하면 십팔, 이를 올림 적고 오와 육을 곱하면 삼십, 삼십에다가 삼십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 옆에 이렇게 적어도 돼. 그 다음에 한 개 남아있는 일을 더해야 되잖아. 그럼 삼십일이 되겠지? 근데 이건 삼백십인 거지. 삼백십. 이렇게 적으면 삼백십팔, 삼백십팔 같이. 이십칠과 오를 곱하는 것도 해보자. 이거는 이제 가로 곱셈식으로 적혀있긴 한데 칠과 오를 곱하면 삼십오, 그 다음에 이와 오를 곱하면 십. 근데 이건 백인 거지. 그래서 백삼십오 이렇게 되고, 아니면 이것도 한번 해볼까? 오와 칠을 곱하면 삼십오, 올림 적고 오와 이를, 이와 오를 곱하면 십, 에다가 삼을 더하면 십삼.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음, 같다. 사십칠 곱하기 사, 칠과 사를 곱하면 이십팔, 사와 사를 곱하면 십육. 근데 이건 백육십이지. 백육십과 이십팔을 더하면 돼. 일의 자릿수끼리 팔과 영을 더하면 팔, 십의 자릿수끼리 이와 육을 더하면 팔, 백의 자리 일과 여기는 이십팔은 백의 자릿수가 영이니까 일과 영을 더하면 일. 그래서 백팔십팔이 된다. 이것도 한번 해보자. 칠과 사를 곱하면 이십팔, 올림을 적고 사와 사를 곱하면 십육, 십육과 이를 더하면 십팔, 이렇게 적으면 백팔십팔 같게 되는 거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송편을 만들어 이웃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참 할아버지 할머니 착하다 그지? 송편을 스물다섯 개씩 아홉 상자에 담았습니다. 송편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스물다섯 개씩 아홉 상자에 담아서 이웃들과 나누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송편이 총 몇 개인가? 스물다섯 개씩 아홉 개. 이렇게 곱셈식으로 구하면 되겠지? 이제 알겠지? 음. 그러면 오와 구를 곱하면 사십오, 이와 구를 곱하면 십팔. 그런데 이거는 백팔십이 되는 거지. 음. 요 덧셈식이야. 그러면 오와 영을 더하면 오, 사와 팔을 더하면 십이. 요 받아올림하고, 그 다음에 영과 일을 더하면 일. 근데 받아올림 한 게 있으니까 일 하면 이백이십오가 돼. 한 번에 계산을 해보면 오와 구를 곱하면 사십오, 여기 올림을 적고 이와 구를 곱하면 십팔, 십팔과 사를 더하면 이십이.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이백이십인 거지. 이렇게 적으면 이백이십오. 송편은 모두 이백이십오 개고 이거를 이웃들과 나누려고 하는 거야. 송편의 총 개수는 이백이십오 개.